자, 일단 용어의 정, 정의, 어, 사고, 음, 그 다음 산업재해, 중대재해 있는데 여기서는 중대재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이 어, 시행을 했죠. 지금 오십 인 미만도 다 해당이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중대재해를 굉장히 조금 어, 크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예전에는 비중이 높지 않았지만 이제는 비중이 높아질 수 있는 어, 시대가 흘러갈수록 중대재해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될 수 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중대재해에 대해서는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한 재해, 그리고 삼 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두 명 이상 발생한 재해, 그리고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열 명 이상 발생한 재해를 우리 중대재해라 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머릿속에 암기를 하셔야 돼요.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일 차에도 나올 수 있고 이 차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다. 음. 문제 내기 좋죠? 음. 여기 사 번 갖다 붙여가지고 다른 거 하나 그럴듯하게 어, 내버리면 제대로 안 보신 분들은 틀릴 수 있는 문제. 그리고 이 차 시험에 가서는 중대재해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작성하시오, 어, 쓰시오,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계셔야 된다. 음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 음. 자, 우리 여기서는 중요한 게 음, 불안전한 행동, 불안전한 상태, 예, 이런 것들 참 중요해요. 자, 불안전한 행동은 뭐고 불안전한 상태는 무엇이냐? 자, 아주 쉽게 설명해서 여러분들 사람, 사람이 하는 모든 일들은 불안전한 행동이라 보시면 돼요. 사람이 하는 거. 사람. 어. 그리고 이 사람을 제외한 모든 것들은 불안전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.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어디서 지금 어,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거기는 안전하다 할 수 있습니까? 여러분들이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지 않죠? 여러분들이 지금 그냥 강의만 보고 계신데 만약에 강의를 보시다가 어, 좀 위험한 행동을 했다. 그러다가 다쳤다. 이러면 불안전한 행동에 의해서 사고가 난 거죠. 하지만 여러분들이 불안전한 행동을 전혀 하고 있지 않은데 갑자기 건물이 무너졌다. 이게 뭐예요? 내가 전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. 이거죠. 그런 것들을 다 불안전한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뭐 공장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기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설비 결함. 나는 전혀 잘못하지 않았는데 설비가 문제가 생겨서, 그리고 방호장치가 제대로 어, 되지 않아서, 음, 뭐 환경 결함 이런 것들이 다 불안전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
<clears throat> 자, 이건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별표 다섯 개. 어, 별표 다섯 개짜리는 무조건 여러분들 무조건 무조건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, 어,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일단 하인리의 도미노 이론입니다. 우리가 안전을 공부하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하인리의 도미노 이론인데, 어, 우리가 시험에서는 요 일 단계부터 오 단계에 대해서 아셔야 되고, 뒤에 나와서도 또 다른 내용들도 나올 겁니다. 자, 일 단계는 사회적 환경 및 유전적 요소, 이게 기초 원인이에요. 요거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 단계는 개인의 결함이에요. 이거는 간접 원인이에요. 자, 삼 단계는 불안전한 행동 및 불안전한 상태. 사고는 어떻게 난다? 이게 바로 직접적인 원인이란 얘기예요. 불안전한 행동과 불안전한 상태에 의해서 사고가 발생한다 어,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밑에 잠시 보시면 삼 단계 요인을 제거하면 사고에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이 하인리 도미노 이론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직접적인 어, 불안전한 행동과 불안전한 상태로 사고가 발생하고 재해가 발생한다. 이렇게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어, 별표 다섯 개, 열 개가 아깝지 않은 내용이에요.